네, 뚜, 뚜, 꾸, 뚜, 꾸, 꾸.
파리 앞발과 참새 다리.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오순도순 정다운 마을이 있었습니다. 부지런한 마을 사람들은 모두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해 가을은 다른 해보다 더 큰 풍년이 들어 논이며 곡간이며 곡식들로 그들먹했습니다. 얼씨구 절씨구 좋다. 마을 사람들은 절로 어깨춤이 났습니다. 올해는 비가 제때에 알맞게 내렸어. 햇볕도 곡식도 땡글땡글 잘 익었지. 모두 하느님께서 잘 돌봐주신 덕이라네. 하느님께 제사라도 지내야 되지 않겠나? 암, 그래야지. 마을 사람들은 풍년이 든 것을 감사하며 하느님에게 제사를 지내기로 했습니다. 자, 어서 집으로 돌아가 제사 준비를 서두르세. 사람들은 종종 걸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어요. 김서방은 햅쌀을 찧어 시루떡을 했습니다. 담이 긴 집에 사는 할머니는 전을 부쳤어요. 윤서방은 돼지를 잡으려고 쫓아다녔고 말이에요. 어른들이 하느님께 제사를 지낼 거래. 아이들도 덩달아 신이 났습니다. 아, 음식 준비는 이만하면 되었겠지? 드디어 마을 앞 커다란 느티나무 밑에 제사를 지낼 상이 차려졌어요. 사람들은 깨끗한 옷을 차려입고 제사상 앞에 둘레둘레 섰습니다. 하느님, 덕분에 올 농사도 풍년이 옵니다. 마을의 제일 어른인 수염이 허연 할아버지가 술을 따르고 먼저 절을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할아버지를 따라 굽실굽실 절을 했지요. 마을 사람들이 정성을 들여 제사를 지내고 있을 때였어요. 느티나무 둥치 뒤에 파리 한 마리가 숨어 있었습니다.
아이고, 맛있는 냄새.
파리는 입맛을 쩝쩝 다셨습니다.
돼지머리를 먼저 먹을까, 조기찜을 먼저 먹어볼까?
파리는 침을 꼴깍꼴깍 삼켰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제사는 끝날 기미가 보이지를 않는 것이었어요.
조금만 먼저 먹어보자.
파리는 참지 못하고 사람들 몰래 조기찜 위에 앉았습니다. 이 내년에도 올해만큼만 풍년이 들게 해 주십시오. 사람들이 손을 모아 절을 하고 허리를 폈을 때였어요.
어? 파리 아니야? 한 사람이 소리쳤습니다.
뭐?
뭐 파리라고? 하느님께서 드실 음식이 파리라니?
아이고!
깜짝 놀란 파리는 달아난다는 것이 그만 사과 위에 냉큼 앉아버리게 되었습니다. 사과 다음에는 삶은 돼지머리 위로 옮겨 앉게 되고 말이에요. 에고, 저놈의 파리! 음식마다 손을 대고 있네. 사람들은 시끌시끌 떠들어댔어요. 이 파리를 잡아라!
저리로 도망가요!
마을 사람들은 파리 한 마리를 쫓느라 엎치락 뒤치락 야단법석이었습니다. 그 바람에 대추는 떼구르르 굴러 떨어지고 술잔의 술은 주르르르 쏟아졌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 일을 어쩌나. 하느님께서 아시면 내년에는 틀림없이 흉년이 들 텐데 이 일을 어쩐담. 아유, 저놈 잡아라.
아유,
마을 사람들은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저 버릇없는 파리놈을 하느님한테 일러서 혼내주자.
하느님, 파리란 놈이 하느님께서 드실 음식을 먼저 먹었습니다. 마을의 어른인 할아버지가 하느님에게 말했습니다. 파리에게 큰 벌을 내리십시오. 개울 건너에 사는 박서방도 말했지요. 뭐, 파리가? 하느님 목소리가 우렁우렁 들려왔습니다. 아, 네. 저희가 제사상에 절을 하는 사이에 파리란 놈이. 놀란 파리는 느티나무 뒤로 재빨리 몸을 감추었습니다. 그 못된 파리를 당장 잡아오너라. 하느님은 화가 잔뜩 난 목소리로 명령을 했어요. 아, 예, 예, 잡아드리고 말고요. 마을 사람들은 하느님이 노여워할까봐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사 지내던 것도 그만두고 파리 잡기에 나섰습니다. 담이 긴 집에 사는 할머니는 바구니를 들고 와서 파리를 쫓아다녔어요. 윤서방은 빗자루로 파리를 잡으려고 뛰어다녔지요. 구경하던 아이들도 한몫 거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간신히 파리를 잡아 하느님 앞에 데려갔습니다. 내 이놈, 내 죄를 내가 알겠느냐? 하느님은 잡혀온 파리를 때리려고 회초리를 들었습니다.
아고, 하느님.
파리는 죽는 시늉을 하며 몸을 움츠렸습니다. 이 고얀 놈, 나보다 먼저 제사 음식에 손을 대다니. 하느님은 회초리로 파리를 때리려고 했습니다.
파리는 회초리가 닿기도 전에 앞발을 내밀어 싹싹 빌었어요.
하느님, 저만 혼내시다니 정말이지 너무 억울합니다.
파리는 엉엉 울면서 소리쳤습니다.
무엇이 억울하다는 거냐?
하느님의 목소리가 다시 높아졌어요.
제발 제 말을 한 번만 들어주세요.
파리는 눈물을 뚝뚝 떨어뜨리며 말을 했어요.
그래, 무엇이 그렇게 억울한지 한번 말해 보아라.
하느님은 화를 가라앉힌 뒤에 말했습니다.
실은 저보다 먼저 하느님께서 드실 음식을 먹은 녀석이 있습니다.
그게 정말이냐?
화들짝 놀란 하느님의 눈이 달걀만해졌어요.
정말이고 말고요. 그런데 하느님께서는 어째서 그놈은 가만두고 저만 때리려고 하십니까? 너무 억울합니다. 억울해요.
파리는 눈물 콧물을 줄줄 흘리며 울었지요.
그래? 그놈이 대체 어떤 놈이냐?
하느님은 눈을 질끈 감았다 뜨며 물었습니다.
누군가 하면.
파리는 잠깐 우물거렸어요. 생각이 얼른 나지 않았거든요.
누구냐니까? 이놈이 거짓으로 꾸며대려는 게냐?
아닙니다. 그놈은 바로 참새입니다.
파리는 퍼뜩 대답했어요.
뭐라고? 참새?
하느님의 눈이 다시 휘둥그레졌습니다.
네, 짹짹짹 우는 참새 말이옵니다.
감히 어디서 거짓말을 하느냐? 참새는 제사상 근처에는 오지도 않았느니라.
하느님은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했습니다. 파리는 더 열심히 앞발을 비비며 말을 계속했어요. 잘못했다가는 회초리에 맞아 죽을지도 모르는 일이었거든요.
물론입니다. 그런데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그래, 어디 한번 말해 보아라.
이 떡 하나를 만들려고 해도 먼저 나달의 껍질을 벗겨야 하지 않습니까?
파리는 차근차근 말했습니다.
그렇지.
하느님이 고개를 끄덕거렸어요.
그런데 그 나달을 걷어들이기도 전에 먼저 먹은 놈이 바로 참새입니다.
파리는 날개를 붕붕거리며 신이 나서 일러 바쳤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허수아비가 논에 왜 서 있겠습니까? 다 참새란 놈을 쫓으려.
파리는 여전히 앞발을 싹싹 빌며 말했습니다.
여봐라, 당장 참새를 잡아들여라.
하느님은 참새를 잡아오게 했습니다.
무슨 일인지요, 하느님?
까닭도 모른 채 잡혀온 참새가 깝죽깝죽 물었습니다.
너는 죄를 짓고도 모르느냐?
하느님은 노발대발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무슨 일이지요, 하느님? 죄라니요?
익은 벼의 나다를 쪼아 먹지 않았느냐?
그야 배가 고프니까 먹었지요. 안 그런가요? 찍찍찍.
아무것도 모르는 참새는 꼬박꼬박 말대답을 했습니다.
파리의 말이 참말이었구나. 내가 먹기도 전에 나다를 먼저 쪼아 먹다니. 내 이놈!
하느님은 회초리를 높이 추켜들었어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었고.
참새는 조촘조촘 뒷걸음질을 쳤습니다.
아니긴 뭐가 아니냐? 그렇다면 허수아비는 무엇 때문에 세워놓았겠느냐?
하느님은 회초리로 참새의 종아리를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하느님은 가느다란 참새의 종아리를 찰싹찰싹 때렸어요. 그때마다 참새는 너무 아파 팔짝팔짝 뛰었지요. 그 일이 있은 뒤였습니다. 참새와 파리가 외나무 다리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가 하느님께 일러 바쳤지?
참새가 팔짝팔짝 뛰면서 파리에게 물었어요.
나는 사실대로 말했을 뿐이라고.
파리는 앞발을 싹싹 비비며 말을 했습니다.
하하, 이 파리 좀 보게나. 앉기만 하면 잘못했다고 싹싹 빈다네. 제삼식을 훔쳐먹은 잘못을 비는 거지.
마을 사람들은 파리를 보고 하하하하 웃었습니다.
에이, 참새는 또 어떻고. 땅에 내려앉기만 하면 발짝발짝 뛰잖아. 하느님한테 맞은 종아리가 아직도 아파서 그러는 거라지.
사람들은 웃으면서 말을 했어요. 오순도순 정다운 마을은 다음해 가을에도 풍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또 그 다음해 가을에도 풍년이 들었다고 합니다. 파리 앞발과 참새 다리.
여러분, 이제 잠이 드셨나요? 오늘 밤은 여러분들도 매해 풍년이 드는 마을처럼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꿈을 꾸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잘 자요.
네, 또, 또.